이번 시간은 저희 씨월드가 출시한 제품군을 다 모아봤어요. 리맥 시리즈죠. 리맥 1, 2. 예. 스타렉스는 뒤에서 드는 뒤뚫림 방식의 루프만 지금 존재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스타리아나 스타렉스도 그렇지만 베이직 모델입니다. 베이직 모델도 1, 2 버전 교차 가능하고요. 이 검정색은 루프가 이렇게 반대로 열려 있죠. 이거는 앞들림인데요. 이제 그 안에 레이아웃이 어떻게 되어 있냐에 따라서 이게 앞들림이 편한 게 있고 뒤뚫림이 편한 게 있고, 그래서 둘 다 그냥 개발을 했습니다. 네, 그냥 이제 앞들림 뒤뚫림 고르시면 되겠고요. 자, 이 모델은 머큐리 1인데 저희가 5밴으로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앞들림과 뒤뚫림 교차해 보이는 거죠. 5밴은 안에 내부까지 전부 다 성형을 해가지고 순정보다 더 좋다고들 하시던데, 하여튼 거의 버금가는 그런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일열 시트도 개발이 되어 있거든요. 자, 이게 스타리아 5밴 차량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일열 시트가 뒤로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시트도 개조를 해서 회전 가능하고요. 물론 인증 맡아서 불편함 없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검정색은 머큐리 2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이거는 지금 앞에서 들림 형식으로 만들었어요. 전 스타렉스에 비해서 엑스리프트를 좀 이렇게 좀 많이 올라가게끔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만큼 내부에서 공간 확보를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썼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머큐리 2 여기 보시면 침상이 하나는 침상으로 되어 있고 하나는 그냥 의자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저쪽 스위치 보이시죠? 저 스위치로 의자가 전동으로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 타입이고요. 이렇게 애기들 보조 시트 장착도 인증을 받아 놓은 제품입니다. 이쪽에 전자레인지 보이시고, 지금 이 포타포티라고 쓰여 있죠? 이 속에는 포타포티를 보관하는 거고, 위에 냉장고 보이시고요. 위쪽에 느낌은 이렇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거도 있고요. 자, 팝업 위쪽으로 히탑 송풍구도 있고요. 저희 제품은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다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런 게 없이 따뜻하게 한 번 더 이렇게 감싸서 어떤 스틸이 나오지 않는, 지금 여기 보면 천정도 근데 저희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머큐리 2 모델 레이아웃을 보고 계신데요. 스위치 컨트롤 패널하고 D2 무시동 히터, 콘센트, 여기가 테이블이고요. 그리고 저쪽에 오디오도 보이네요. 네, 오디오가 CCTV 역할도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 침상은 길이가 2m에 폭은 1200 나오거든요. 그래서 전혀 취침하는데 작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 머큐리 2는요, 이 내부 구성을 고객님 원하는 그 스펙에 칸을 구성해 드리고요. 자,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자, 여기 상다리가 외부 테이블로도 쓸 수 있고요. 지금 여기에 달진 않았는데 여기에 고리를 달아서 내부에서 크게 탁자를 내부 탁자로도 쓰고 외부 탁자로도 사용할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추가로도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이 모델은 루프가 없는 베이직 모델인데요. 자, 내부 레이아웃을 보고 가실게요. 자, 이 시트가 뒤에까지 다 밀리는 건 아시죠? 이 캠퍼박스가 슬라이딩으로 밀리기도 하고 뒤로 오기도 하고 하는 제품입니다. 네.
지금 베이직 모델이라 자, 원형의 천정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자, 끝으로 이건 차량을 스타렉스로 개조한 지금 작년에 히트 상품이죠. 리맥 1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요. 내부 잠깐 보고 가실게요. 레이아웃은 시트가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시트 겸 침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 캠퍼 박스가 앞으로 밀리는 건 동일합니다. 그리고 자, 팝업 내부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스타렉스가 10대 중에 8대가 스타렉스를 제작하고 있고요. 한 약 2대 정도는 스타리아로 제작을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스타리아가 너무 나오지를 않아서 지금 물량이 지금 스타렉스에 편중이 되어 있는데 차를 5밴도 괜찮고요. 9인승, 7인승, 11인승 무관하게 작업 가능하니까요. 많이 선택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